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우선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즐겁고 재미난 일들이 많았는데요. 하리랑 유미랑 여러 카페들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유미 카페를 재오픈하기 전에 이쁜 카페들을 벤치마킹 해볼까 해서요. 카페 인테리어 관련하여 유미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정말 유미 씨는 카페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사업에 대한 생각도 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리와 저 다낭 이쁜이는 유미 씨 의견에 전적으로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진행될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딜 또 그렇게 막 쳐다보고 있어요. 문 닫았는데.
커피, 커피숍?
아, 커피숍.
네.
그래. 우리가 오늘은 커피숍을 좀 돌아다녀 보자고. 그래서 좀 이쁜 거는 벤치마킹을 하- 해야 돼. 씨씨티비 우리 필요하다. 이봐, 씨씨티비 달아놨네.
근데 알리바바 가져가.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알리바바가 아예 대놓고. 어.
레용 레용 레용.
<laughs> 그리고 가져가. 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는 안 가져갔을 것 같아. 여기, 어, 가만있어 봐. 어, 하리씨 봐봐. 한 개, 두 개. 이게 간격상 여기 하나가 없어진 것 같은데? 알리바바가 진짜로 여기 바로 씨씨티비 있는데 아야 아야 하고 여기 거 가져갔을 수도 있겠다.
그럼 이거 우리 도
아, 우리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음.
자리 생각. 여기 위치는 사람 다 볼 수 있으니까 무서워.
아, 씨씨티비보다 사람 눈이 더 무섭지, 맞지? 아, 가만히 있어보자. 어, 여기 카페 마음에 들어요?
아니 뭐 유미 뭐라 해요? <laughs>
유미한테 물어봐야지, 그치? 모두 중요한 거는 유미의 생각이니까. 근데 유미는 언제 오나? 유미는 언제 오나 했더니, 야, 역시 봐봐. 하리씨, 완, 유미씨 완전히 사, 사장님 포스가 나온다.
와. 네네네 맞아요.
어. 유미씨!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었어요? 여기 좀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어, 저거 좋아.
저거 좋아요?
네.
어.
저거 하자.
저거 하자. <laughs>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아니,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이것 중에 그래도 이 카페가 좀 마음에 들어 하네.
응.
어,
Cây nhiều nhưng mà không bị rối.
어, kiểu như là 나무 나무 많 많은데 아 세팅 여기 위치 여기 위치 là 딱 편해.
아, 여기가 나무가 좀 많이 있는 편인데 이 나무가 위치가 아주 잘 되어 있다고.
네.
요 바로 앞에 큰 나무도 있고 여기 작은 나무도 있고.
이거 이거 망고 망고 나무예요.
아, 이게 망고 나무예요?
cái xoài này. 어, 망고 나무.
아, 하, 하리 씨 집에 있는 그 망고 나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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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아, 그리고 이 집은 못 훔쳐가게 이걸 해놨다. 어, 이걸, 이걸 해놓고, 그리고 저쪽에 씨씨티비도 있어.
Quán em á, mười mấy là
응. mười mấy hai chục. 이렇게 다 하면 이천만 동 정도 이걸. 유미 커피 이 나무 이 여기 여기
아, 커서, 아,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리려면 이것만 해도 백만 원이 들어요? 와.
quán em gì ra quán gì Hàn Quốc hả?
한국 사람 베트남 사람이에요? 이거?
아, 이거 베트남 사람이 했어요.
아, 베트남 베트남.
Hắn làm mấy bà ở trên xong cái hắn vẫn làm thêm cái ở dưới.
어.
Thứ nhất nó không bị nóng nhưng mà nó đẹp.
어.
맞아, 맞아. 저기 있으면 바람이 조금 덜, 그리고 저기 열고 닫고 할 수가 있으니까. 아. 또 다른 커피숍도 우리 가서 한번 또 보자고.
음.
우리 다른 곳에 가서 또 봐요. 네. 우리 그러면 두 번째 카페로 이동할까요?
이동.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지금 티엔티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카페도 안에 인테리어가 너무 잘 돼 있어 갖고요. 우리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들어가 볼까요?
우선 다시 한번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유미씨 카페 재오픈 관련하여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많은 관심과 정성껏 써주시는 댓글 감사합니다. 또한 이메일로도 유미 카페 이름인 나우를 이용하여 간판 시안까지 보내주시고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 카페도 추천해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우려와 비용적인 부분에 대한 고민까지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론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면 발생되는 모든 비용은 유미씨가 전혀 신경 쓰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진행에 관한 결정도 유미씨가 할 것입니다.
유미 카페이기 때문에 유미 맘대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좋은 결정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정성껏 적어주시는 댓글도 모두 정리해서 유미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유미도 너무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유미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유미는 진짜 자기 카페에 대한 파악이 정확하고 잘하고 있는 듯 합니다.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람이 다른 곳보다 많이 부는 것하고 대부분의 손님들이 근처에 베트남 근로자들이 많이 온다는 것으로 그분들이 저렴하면서도 편안하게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젠 본격적인 인테리어를 위해 여러 가게들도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베트남 다낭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재미난 영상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리씨, 또 무슨 자랑하고 있는 거야? 자랑하고 있었지 또 유튜브.
아, 오늘 아침 그 영상 사등아.
아, 오늘 올린 영상이 사 등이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만 이게 나오나? 구독자가 몇 명이야 이게?
지전.
구천.
아, 구전.
우와. 우리 만 명 되면 진짜 라이브 한번 할까?
어, 그 삼촌 유미 같이 해요.
응, 라이브. 어, 엑스엑스 하리에서 라이브. 또 좋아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러면 그건 또 나중에 얘기하고. 아무튼 축하해요. 요즘 채널이 계속 잘 나가네요. 우리 여기 티엔티 카페도 한번 보, 볼까요? 카페 한번 구경해봐요. 여기 디자인이 좀 잘 돼 있어요. 여기도 지금 오픈 준비한다고 청소 중이긴 한데 여기 좋아요?
네, 유미 좋아.
응.
유리 좋아.
아, 유미 좋아, 유리 좋아. 아, 아, 유미 카페도 그러면 유리로 뭔가를 뭐 만드는 걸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유미 씨가?
아, 어, 어, 지금 예쁘면 따라해요.
아, 그렇지. 이쁘면 따라하려고 <laughs> 우리가 지금 이렇게 돌아다녀 보고 있는 거지. 알겠어요.
Nhưng mà ông là làm chi chứ tự nhiên ở đâu ra ông làm nhà nước hay gì mới đuổi chứ tự nhiên không không người dân thuyền lậu buôn lậu hơn.
아, 둘이 있을 때 어, 베트남어로 얘기 많이 하는구나. 어, 어, <laughs> 아, 유미가 tiếng, tiếng Việt 잘해.
Ồ,
아, 베트남 말 잘해. 감사합니다.
유미.
한국 유미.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아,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아, 저는 유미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Ngủ. <laughs> 이거 만들면 앉아 돼.
유미 좋아.
참.
유미 이런 걸 좋아한다고? 아, 이런 것도 만들고 싶다고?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좋지. 난 이렇게 여러 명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의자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 음. 내 모든 결정은 유미 씨가 알아서. 어, 우리는 옆에서 도와주는 걸로. 고장났어, 고장났어.
No smoking, no Alibaba.
그렇지. No smoking, no 알리바바. 이런 스티커가 필요하다니까. 아, 이 스티커를 못 구해갖고.
유미 Alibaba.
아, 이거 가져가면 안 돼. 이거. 아, 야, 야, 여기 써있네.
Ờ, đừng chạm vào à.
Do not touch, 만들지, 아, 건들지 마세요라고. 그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여기도 씨씨티비 있어. 아, 근데 이렇게 좀 이쁘게 색칠칠하는 것만 해도 이게 뭐 쉬운 작업은 아니지만 이 분위기가 싹 달라지잖아요. 예. 그래서 아, 나는 유미 씨 카페에 또 유미가 오케이 한다면, 예, 유미 씨 티비 있죠, 티비. 거기에 유미 씨, 어, 다낭 이쁜이 유튜브를 계속 트는 거야. 오케이? <laughs> 알겠어요. 제가 그거 만들어 갈게요. 예, 가져가면 안 돼요, 그런 거. 그래서 아이디어를 이것저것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카페라는 게 분위기가 있는데, 어, 손님, 어떤 손님이 많이 올 거냐 또 고민을 하, 하네요. 그러니까 저보다는 진짜로 고수야. 어. 유미 씨는 인테리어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뭐 훔쳐갈 거 없나 <laughs> 보는 것 같아. 알리바바 같아. 유미 씨 뭐 이렇게 뭐, 뭐 가져갈 거 있어요? 없어?
여기 시청해 주셔서
아니 갑자기, 아니 잠깐만 있어봐. 너무 갑자기 나타나갖고 그 이 영상을 끝내버리면 어떡해. 여 유미한테 상의, 상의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도 되냐고 상의해봐요. 유미? 아, 유미 봐. 그래. <laughs> 아니 이거 이제 모기 퇴치제. 모기 우리 꼭 필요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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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구나. 알겠어요. 자, 이제 하리 씨 유미한테 얘기해요. 어, 또 엔딩 할 <laughs> 야, 야, 야. 역시 엔딩할 곳을 딱 해놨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